본인은 경교대 258기로 교도소 안에서 군 복무를 했던 마지막 세대 중 하나였습니다. 논산훈련소에서 차출돼 전국 교도소나 구치소에 배치되던 시절이었습니다. 당시는 자동화되기 전으로 교도소 외벽 감시를 24시간 교대 근무로 했습니다. 2시간 근무하고 2시간 쉬는 구조였습니다. 말년에는 편했지만 초반엔 고된 근무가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힘든 건 감시대 근무였습니다. 감시대는 높은 초소로 소총과 실탄함, 서치라이트가 있었습니다. 그날은 여름밤이었고 혼자 감시대에 올라 야간 근무를 서고 있었습니다. 당직자 눈을 피해 서치라이트 덮개 상자에 앉아 졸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때 얼굴에 차가운 감촉이 느껴졌습니다. 처음엔 바람인가 싶었지만 확실히 사람 손의 감촉이었습니다. 차갑고 말라붙은 손이 이마부터 턱까지 내 얼굴을 감싸더니 뒤로 밀쳤습니다. 뒤통수가 벽에 부딪혔고 그제야 정신이 들었습니다. 누가 민 거지? 문은 안에서만 잠기는데 밖에선 못 여는데 서치라이트로 주변을 비춰봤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깜깜한 산과 정적뿐이었습니다. 기척은 없었지만 확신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 손의 감촉, 그 밀침의 힘, 그 차가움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날 이후로 야간 감시대에 오를 때마다 그 기억이 등골을 타고 기어올랐습니다. 그 손은 과연 누구였을까요?